발기부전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용식.
바나나가 정력에 좋다는데.
내가 우리 미미 임신시킨 놈이 누군지 알아내려고 두 달을 별렀어. 이거 어떡할 거야?
예상치 못한 싸움 구경을 하게 되는데
그쪽 개를 임신시킨 게 우리 춘삼이라는 뭐 보장이라도 있어요?
우리 미미는 하얀데 까만 애가 나왔잖아. 이렇게 혈기왕성한 놈은 진작에 조치를 취했어야지.
조치라니! 혈기왕성한 게 죄야? 우리 춘삼이 네 살인데 사람으로 치면 삼십 대 초반이야. 삼십 대 초반이 혈기왕성하지 못하면 그게 등신이지, 그게! 등신이지, 그게! 등신이지, 그게!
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 용식.
부럽다, 춘삼이.
아이고, 너희들이 다 춘삼이 자식들이구나.
많아도 너무 많잖아. 아니, 뭘 먹어서 키웠길래 애가 이렇게 힘이 좋아?
춘삼이, 너 정말 대단하다. 응? <laughs>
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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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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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